6일 서울 코엑스에서 개막된 인터배터리 2024 전시회. 전 세계 18개국에서 내로라하는 배터리 업체 569개가 참가한 경연장을 찾았다. 세계 각국에서 온 바이어, 투자자, 정부 대표단들로 인산인해였다. 꿈의 2차 전지로 불리는 4695 배터리 개발 성공으로 세계의 이목을 받고 있는 금양의 이향두 대표와 만났다.
이 차세대 배터리가 어떤 이게 의미가 어떤 건지 지금 이게 어떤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지 좀 간단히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4695 배터리는 요즘 원통형 배터리로서 대세를 이루고 있는 46계열 배터리로서 저희가 국내에서는 469를 제일 먼저 개발을 했고, 또 이 분야는 우리 모빌리티뿐만 아니라 저희가 타겟으로 하는 시장은 EV 시장, 그러니까 자동차용 배터리로서
네. 네.
아, 대답해 주세요.
채택하기 위해서 개발이 됐습니다.
네. 아, 예. 그러면은 지금 이게 기존의 배터리, 예를 들어서 테슬라가 지금 쓰고 있는 게 4680 배터리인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게 경쟁력이 있고 차별화가 되는 건지 좀 간단히 말씀해 주세요.
예. 예. 테슬라 배터리는 용량이 좀 더 243 정도 킬로와트 아워 정도인데 저희는 290 킬로와트 아워 정도로 용량면에서 차별화가 되고요.
네. 네. 네.
파일럿 라인이 작년 12월에 완성이 돼가 현재 거기서 저희가 개발을 완료를 하였고요.
네.
부산에 있는 이파크 산단에 약 1조 2천억 정도를 투자해서 469 라인 2개 라인과 2170 라인 2개 라인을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현재 공정률은 약 한 37%가 진행이 되고 있고, 금년 연말이면은 1단계 투자가 완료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금년 9월이면은 2170 설비가 들어가게 되고, 내년부터는 4695 설비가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2170은 내년 3월 1일부터 양산이 되고, 4695는 2025년 9월경부터 1단계 양산이 될 예정입니다.
네. 아,
예, 자금은 이제 저희 자체적인 조달도 있지만은 해외 여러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자금을 조달하고 있습니다.
그,
용량이 크게 앞서고 있는 게 저희 자회사인 SML의
네. 네.
니켈 97%의 단결정 기술이 적용이 됐습니다.
네.
이 니켈 97%는 우리 경쟁사들이 니켈 90%까지 또 95%까지 최근에 발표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 SNL의 단결정 기술은 벌써 1년 전에 단결정 기술이 적용된 거를 저희 4695 전지에 100% 그냥 양극재를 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단결정 양극재를 100% 쓰는 데는 저희 금양 외에는 없습니다. 조금 텀이 긴 상황인데요. 2025년부터 이제 저희가 하반기부터는 매출이 연산라인에서 170부터 나오기 시작할 건데, 현재로서는 저희가 계획만 있을 뿐이지, 이게 매출이 얼마나 되겠다는 좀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네. 네.
근데 저희가 1단계 4개 라인이 투자가 다 되는 것 같으면은 약 3억 셀이 나오기 시작하고, 이걸 full capa로 이제 생산을 한다면은 2026년도 정도에는 이게 약 한 매출 규모 한 4조 원까지.
4조 원.
예.
2025년이요.
2026년 풀로 생산되면 연 이 정도 됩니다.
6년에. 예. 예. 아.
국내에 있는 자동차 회사하고도 저희가 한 6개월 전부터 상담이 오고 가고 있고, 팩을 만들기 위한 사전 조율 작업이 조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이미 6개월 전부터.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4695 개발이 이제 발표되면은, 이 자리에서부터 이제 지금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 인터배터리 미팅 제안이 와 있고요.
네. 예. 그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언제 어떤 뭐 어떤 업종 어떤 업체들이?
또 이제 상무부.
아, 상무부.
예.
그러면 상무부 입장에서 그러니까 국가 관련 자금이 투자된다는 얘기입니까?
이제 LG나 SDI 진출하듯이, 예, 금양도 그런 의향이 없는가 그런 걸 타진하러 온 거죠.
예. 아, 이제 미국 쪽으로 좀 뭐 공장을 만든다든지.
예. 예. 그래서 이게 해외 쪽이 온타리오주도 <laughs> 접촉이 와 있고, 스웨덴에서도 접촉이 와 있고,
아, 예.
여러 업체들이 또 여러 나라들이 제 컨택은 해오고 있습니다.
예. 왜 삼성 SDI에서 이제 쭉 그런 기술 개발을 하시다가 아, 이쪽으로 오게 된 계기는 어떤?
저희가 이제 삼성 SDI를 제가 나와서
예.
배터리 설비를 만드는 회사에 제가 몇 년 근무를 했는데, 그때 이제 금양에서
예.
배터리 설비를 설계하는 과정에 제가 이제 류광지 회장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네. 네.
만나게 되어서 이제 배터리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하여튼 금양이 꿈꾸고 있는 배터리에 대한 열정이 회장님이 대단히 강하고 그 배터리에 대한 그 해박한 지식과 앞으로 비전을 확실히 갖고 있더라고요.
네. 네.
언론 플레이하고 이런 업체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실제로 이제 이번 전시에서도 4695 개발했다고 믿지 않기 때문에 4695 현품을 전시해서 이 설치를 뭐 불이 켜지는까지 이 디스플레이가 됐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저 공장 모델을 만들어 가지고 전시를 하고 또 진행 상황을 항공사진으로 찍어서 저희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그 공정률도 보이고, 그래서 저희는 명실상부하게 그 이제 페이퍼나 언론상 플레이 하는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투자가 되고 있고 개발되고 있다는 것을 그대로 이 전시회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